은행나무 맹아입니다. 산림기술사 시험에 나오죠. 맹아갱신, 맹아갱신, 움싹, 움싹갱신. 은행나무, 은행나무 맹아입니다. 음, 맹아가 종류가 어, 이렇게 단면에서, 수간의 단면에서 맹아가 올라오는 것을 단면 맹아라고 하죠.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것처럼 수간, 나무 기둥에서 맹아가 발생하는 것을 근주맹아라 그래요. 근주맹아. 그리고 은행나무 뿌리로부터 움이 올라오는 것을 근맹아, 뿌리 근자 근맹아. 뿌리에서 올라오는 것을 근맹아. 나무 주기둥에서 움이 튼 것은 근주맹아. 나무의 단면에서 맹아가 발생된 것은 단면맹아. 단면맹아. 움싹갱신, 산림기술사 시험의 갱신 방법에서 많이 나오는 것이죠. 근맹아, 근주맹아, 단면맹아. 맹아의 종류. 맹아의 종류.